반갑습니다. 오물조물 심여사입니다. 오늘은 신품종 여름 두릅을 가지고 오래 저장하면서 먹을 수 있는 두릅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통 시중에 나오는 두릅은 한참 나오는 지금 봄 두릅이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이게 개발이 돼 가지고 여름 두릅도 있어요. 여름 두릅은 이제 여름부터 이걸 따기 시작하는데 이게 새순이기 때문에 벌써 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맛있는 두릅 장아찌를 담아 보겠습니다. 여름 두릅은 이제 얼핏 보면 이게 또 우리 가죽 있잖아요. 가죽나물처럼 생겼거든요. 이거는 봄 두릅처럼 가시도 전혀 없고 민두릅이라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걸 이제 오빠가 5도 2촌을 꿈꾸면서 5일은 도시에서 생활하고 주말은 이제 촌에서 전원 생활을 하기 위해서 재배하는 이제 고소득 농작물이에요. 이제 이게 여름 두릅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봄 두릅이 이제 가격이 좀 떨어질 건데, 이게 봄 두릅처럼 한 번만 재배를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3일 간격으로 따내기 때문에 엄청 이게 수확을 많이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장아찌를 만들어 볼게요. 이 여름 두릅은 이제 봄 두릅에 비해 가지고 약간 독성이 있어서 이걸 많이 먹으면은 이제 설사를 하거나 복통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드셔야 됩니다. 장아찌를 담을 때도 그냥 생으로 담으면 안 되고 한번 살짝 데쳐 가지고 독기를 약간 빼서 그렇게 담아야 됩니다. 냄비에 이제 물을 올리고 여기 이제 소금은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장아찌 담을 거라서 새파랗게 데칠 필요는 없거든요. 이게 700g입니다. 한 냄비에 다 들어가죠. 한번 뒤집어 주시고 30초만 데쳐주세요. 이건 보드랍기 때문에 오래 데치면 나물이 돼버리거든요. 장아찌 할 거라서 30초만 데쳐줍니다. 네, 이거는 나무에서 자라는 거라서 먼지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두 번만 가볍게 헹궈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줄기를 잡고 밑에 이 부분을 꾹 눌러가 이렇게 짜줘야 돼요. 지금 장아찌 담을 거니까 최대한 물기를 없애주세요.
네, 장아찌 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진간장 1리터, 그리고 식초 500ml, 설탕 500g. 네, 이렇게 해서 설탕을 녹여주세요. 예, 이거는 끓일 필요는 없습니다. 예, 용기를 준비해 주시고, 예, 물기를 꼭 짠 두릅을 예, 넣어주세요. 예, 반대로. 그리고 간장물을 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부패하지 않도록 소주를 위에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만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1년 내내 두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두릅 장아찌가 완성되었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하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